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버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지난 영상에서는 맥라렌 W1 조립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줬고 가성비가 너무 좋다라는 말씀도 하셨고, 이제는 레고사가 중국 제품을 이제는 견제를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맥라렌 W1 같은 경우에는 고브릭을 사용해서 확실히 레고사의 퀄리티와 비슷한 수준까지 끌어올렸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중국에서 생산되는 브릭 회사들은 네 군데가 있습니다. 고브릭과 고모브릭이 있고요. 그리고 찡브릭이 있고 특수 파츠를 제작하는 쯔브릭이 있거든요. 카다를 제외하고 몰드킹 같은 경우에는 자체 생산을 하지만 중요한 고급 제품들은 고브릭을 혼합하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중국 브릭 회사 중에서 라스타나 레오브릭스나 굴리 같은 경우에는 찡브릭이나 고모브릭을 사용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조립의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W1의 퀄리티가 월등히 높은 이유는요, 고브릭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아무리 제품이 좋고 브릭이 좋더라도 창작가의 기술이 너무나 뛰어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품의 특징과 함께 레고사의 P1과 같이 비교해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을 보시고 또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우선 맥라렌 W1에 대해서 잠깐만 언급하자면 맥라렌 F1이나 P1 같은 전설적인 모델들을 통해서요, 완성된 차량이거든요. P1의 후속작으로 24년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맥라렌은 순수 성능과 공기 역학을 지속적으로 강조했기 때문에요. W1이 눈에 띄는 특징이 바로 공기 역학 설계인데 이걸 active aero라고 하더라고요. 엔진은 V8기통 엔진으로 전기 모터를 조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고요. 8단 DCT인 더블 클러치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도어는 P1의 butterfly door에서 gullwing door로 변경을 했어요. 차량을 검색하면 대부분 노란색과 검정색으로 나오는데요. 검정색과 노란색의 색조합이 맥라렌 전통인 livery 색이기 때문에요. 디자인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품에서도 메인 컬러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제품을 보면 실차량의 색상과 동일하게 만들어 주었고요. 프론트 범퍼는 큼직한 에어 덕트를 표현하기 위해서 멀티 레이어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기 날개 브릭으로 라인을 표현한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일반적으로 aerodynamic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에 작은 날개 브릭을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갔기 때문에요. 입체감이 더 크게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안쪽에 경사 그릴 브릭을 사용해서 덕트의 디테일도 살렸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창과 날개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 빛의 칼날 같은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P1을 보면 귀여운 물방울 형태 라이트보다는 상당히 날카롭고 공격적인데요. 블레이드 브릭을 여기에 사용했죠. 휠은 실제 차량의 디자인을 그대로 만든 Y스포크 휠을 사용했는데요.
안쪽에 보면 홈이 파여있는 multi Y spoke입니다. 캘리퍼는 데칼 스티커를 붙였는데 세 가지 색상 brick을 주니까 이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쪽에는 노란색을 넣었고요. 반대쪽은 빨간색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데칼 스티커도 함께 넣어주는데요. 확실히 스티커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많이 나죠. 도어 쪽의 벨트 라인은 조금 아쉬운데요. 안쪽에는 곡선 패널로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는데 바깥쪽은 빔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레고사의 P1은 빔을 안쪽에 넣고요. 외부의 패널로 빔을 가려주었는데 이런 부분도 창작가의 의도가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내는 센터 디스플레이나 계기판은 스티커로 잘 표현이 되었고요. 시트도 버킷 시트로 만들어 주었고 탈거는 아주 쉽게 되어 있어요. 자, 다시 외부 쪽의 사이드 덕트를 보면 여기에 넓게 만들어줘서 입체감을 주었는데요. 지수아님의 아폴로 IE와 비슷한 구조입니다. rear 상부 쪽은 scoop도 만들어 주었는데 카다의 AMG1은 통짜 brick으로 표현을 해주었잖아요. 하지만 이게 실제 scoop보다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W1은 지붕에 떠있는 UFO 같은 형상인데 공기를 흘려보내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다란 엔진 커버도 실차량의 고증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요. Y자 형태의 서스펜션 brick을 여기에 사용했습니다. 좌우의 작은 덕트들은 엔진의 열을 배출하는 동시에 louver 역할까지 하는데요. 제품에서는 이렇게 스티커로 표현을 해주었어요. 자, 마지막은 rear 쪽은 정말 화려합니다. 머플러는 P1과 같은 형태로 만들어 주었고요. Aerodynamic 라인도 실차량과 비슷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하지만 디퓨저를 보면 핀들의 형상이 조금 더 명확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앙부 쪽은 rear wing gimmick이나 가변형 쇼버 때문에 이런 디자인으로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기어부를 살펴볼 건데요. 맥라렌 P1은 직렬 변속기 기어부를 사용하고 있죠. 쉽게 말하면 동력이 한 줄로 흐르면서 모든 기어를 거쳐가게 되거든요. 이 사진이 수동 기어 사진입니다. 기어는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지만 차의 힘을 전달하는 기어는 하나예요. P1도 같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사진을 보면 축은 하나인데 기어만 양쪽에 배치된 구조지만 shift fork가 한 개씩 클러치 brick에 연결되어 있어서 기어를 변속할 때 이렇게 하나씩 변속이 되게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 사진은 DCT의 변속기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 홀수단 기어와 짝수단 기어가 있는데요. 안쪽에 내부 샤프트는 홀수단 기어이고요. 외부 샤프트는 짝수단 기어입니다. 그래서 출력이 두 개예요. 아래쪽에는 클러치도 두 개가 자리 잡고 있어서 하나는 현재 단수를 잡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다음 단수를 미리 준비해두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변속 충격이 거의 없고 RPM이 떨어지지 않는 빠른 변속이 가능해지죠. W1의 기어박스가 이 DCT 구조를 brick으로 그대로 재현한 형태예요. 여기가 홀수단 라인이고요. 아래쪽이 짝수단 라인이에요. 그리고 각 라인마다 shift fork가 두 개씩 총 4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단에서 2단으로 이동하려면 shift fork가 기어를 떼고 있다가 변속이 될 때 바로 기어를 넣어주는 원리입니다. 기존 직렬 변속기는 기어를 맞물렸다가 다시 떼고 다음 기어를 다시 물리는 단계로 작업이 되거든요. 하지만 W1처럼 dual clutch 구조는 한쪽이 떨어지는 순간에 다른 쪽 shift fork가 바로 다음 단수를 물어주기 때문에 변속이 훨씬 더 부드럽고 빠르게 이루어져요. 이런 장점을 극대화하는 게 바로 뒤쪽에 있는 45도 stepping 메커니즘이에요.
이 기어는 한 번씩 조작될 때마다 정확히 45도씩 움직이기 때문에요. shift fork가 정확한 단수 위치에 딱 고정이 되게 만들어줘요. 이런 기어박스가 조립하는 과정 자체가 실차의 기계 구조를 그대로 배우는 느낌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공부가 많이 됐거든요. 하지만 조립하는 과정에서 이런 구조가 어렵거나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기어를 변경했을 때 바로바로 디스플레이에서 단수를 확인할 수 있어서 그냥 조립하고 나서 이렇게 단수가 변하는구나 라고 이해만 해도 충분히 좋은 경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ERS 기반 하이브리드 구조라서요. 전기 모터도 함께 표현이 되었어요. 전진할 때는 엔진과 모터가 동시에 작동을 하고요. 후진할 때는 모터만 기어박스와 연결이 되어서 움직입니다. 실차량에서도 후진 기어는 따로 없고요. 전기 모터를 돌려서 후진하기 때문에 실제 구조와 동일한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기어부가 조금 어려웠을 텐데 충분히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픈 기믹과 서스펜션도 잠깐 살펴보고 P1과 비교도 해볼게요. 우선 도어는 gullwing door로 만들어 주었고요. 쇼옵쇼버는 6.5L 사이즈로 넣어 주었는데 조금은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픈했을 때 앞바퀴 쪽의 형상이 실차량과 그대로 만들어줘서 이 부분도 아주 감탄을 했어요. 자, 프론트도 보면 오픈이 되는데요. 스테이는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패널을 닫고 나서 정확하게 패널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눌러보면 소리가 <laughs> 나기도 합니다. 엔진 쪽의 덕트도 보면요, 아주 귀엽게 오픈이 되기도 해요. 배기 매니폴드를 볼 수 있지만 엔진룸 자체를 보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탈거를 하면 아주 쉽게 분리가 돼요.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아주 좋습니다. 커다란 strut bar도 보이고요. 배기 머플러도 시원하게 보여요. 이 상태에서 가변 쇼옵쇼버의 작동도 잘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작동이 잘 되고요. 뒤쪽을 보면 상당히 높게 서스펜션이 올라오고요. 서스펜션을 가장 많이 낮췄을 때 뒤쪽에 스포일러가 같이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앞쪽에 서스펜션을 보면요, 지금이 가장 낮은 상태인데 이 상태로는 서스펜션 작동이 안 될 만큼 끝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리면 탱글탱글한 느낌으로 쇼크가 작동이 돼요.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인 camber tilt는 조향이 작동이 되면서 바퀴가 들려지는 기믹인데요. 설명서에서는 camber tilting 기능이 없는 옵션도 있다고 하는데 저도 이 부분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혹시나 이 부분을 해결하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레고사의 P1과 같이 비교를 해볼 건데요. 사실 비교 자체는 큰 의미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레고사 P1의 장점이 있고 브릭레온 차량의 맥라렌 W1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요. 어느 것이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좀 생각해 보시고 이번 비교 영상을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레고사의 맥라렌 P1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59만 9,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지만 요즘 할인을 자주 해서 40만원 중반대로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W1은 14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P1 같은 경우에는 모두 프린팅 브릭을 넣어 주었는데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serial number, 캘리퍼까지 넣어 주었습니다. 반대로 W1 같은 경우에는 데칼 스티커를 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가격적인 차이가 있겠죠. 서스펜션은 P1은 고정형 서스펜션이지만 W1은 가변형 서스펜션이고요. 자, 작동 gimmick에서는 P1은 rear 스포일러만 작동이 되지만 W1은 splitter까지 작동이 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제 오픈 gimmick을 좀 살펴보면 front는 둘 다 오픈이 되지만 레고사는 hood stay가 있어서 안정적이고요. 안쪽에도 보스턴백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frunk를 닫았을 때 유격이 없어 아주 딱 맞습니다. 하지만 W1 같은 경우에는요, hood stay는 없고요. 오픈할 때도 너무 직각으로 세워져 있어서 오픈할 때는 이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닫았을 때도 brick 유격이 있어서요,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나요. 도어는 P1은 butterfly door 방식이고요. W1은 gullwing door 방식인데 도어는 차량의 특징에 맞게 둘 다 잘 설계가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커다란 엔진 커버를 분리하는 방법을 보면요. P1은 핀을 제거하고 스포일러까지 떼어서 분리를 시켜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W1은 그냥 손가락을 넣어서 들어올리면 바로 오픈이 되는 아주 간단한 방식입니다. 엔진룸도 두 차량에 맞게 디자인이 되어서 두 제품 모두 디자인의 특징이 잘 반영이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ERS 시스템을 보면 P1과 W1은 같은 방식을 사용했고요. 작동 방법도 똑같습니다. 차량에 사용되는 brick도 비슷한 부분이 많고요. 우선 휀더 쪽은 두 제품 모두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드의 쿼터 패널도 같이 보면 거의 비슷하죠. 휠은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P1도 구매할 때는 엄청 예뻤거든요. 하지만 이번 W1의 휠을 보니까 더 예쁩니다. 확실히 이쁩니다. 그래서 서로 휠을 바꿔서 장착을 해보면 두 차량 모두 이쁘긴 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면 P1에 W1 휠을 넣으니까 P1 차량이 살짝 더 멋지게 보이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제품의 특징과 함께 맥라렌 P1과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비교하면서 비교는 큰 의미가 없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맥라렌 P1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의 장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브릭레온의 W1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만의 장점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우리가 제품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주머니 사정인데요. 맥라렌 W1 같은 경우에는 14만원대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이 제품을 먼저 조립하셔서 충분히 만족했다면 다음으로 레고사의 P1을 조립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P1 같은 경우에는 59만 9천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요즘에는 할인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요. 40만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충분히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번 영상이 제품 구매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